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감자입니다. 오늘은 콜오브듀티 모바일의 배틀로얄 모드에서 새로운 지역이 추가되었다고 하길래 한번 확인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보도록 하죠. 호! 자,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장난꾼이 새로 추가가 되었습니다. 아직은 오픈되어 있지 않는데요.
Tiap one
이 장난꾼이 오픈이 되고 나서 제가 이 장난꾼 클래스를 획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또 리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장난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나노미터 분신을 만들어서 상대방에게 혼란을 주는 그런 클래스라고 합니다.
May may
자, 저는 새로운 지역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번에 새롭게 바뀐 이 설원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원래는 설원이 아니었는데 다 설원 지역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와우, 분위기 조금씩 이렇게 차별을 좀 주면서 사람들이 질리지 않게끔 계속 바꿔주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파밍을 좀 하고요. 원래 이 배틀로얄 게임은 항상 보면은 지역별로 날씨를 좀 나눠놓으면서 특색을 주는 편이 많은데 콜옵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만들었죠. 뭐야, 뭔 놈이야? 날 쏜 거야? 저기 있다. 잡았네. 야, 헬기 못 봤음? 님? 거기서 뭐 하셈? 근데 어, 눈으로 바뀌었는데 좀 못 알아보겠다. 어 사실 오랜만에 들어가서 그냥 딱 켰는데 이렇게 눈맵 돼 있으면은 어 그냥 원래 그랬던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들 것 같아요. 하지만 확실히 원래 아니었습니다. 저 옆에 누가 쏘는데요. 저 좀 잡으러 가볼까요? 자, 이번에 서커스 지역 한번 찾아볼까요? 서커스? 서커스 어디있지? 여기 있다. 서커스. 저 맵 끝이네. 서커스 한번 가볼게요. 서커스. 저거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오! 오! 아니 여기 이렇게 막 공원한 곳 되게 많은데 왜 여기다 만들었지? 이거 원래 뭐였지? 궁금하네. 오, 무슨 레이싱장도 있고요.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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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헬기 딱 놓고 보면 되겠다. 딱 여기 헬기 자리네. 오, 여기 파밍할 것도 많은데? 헬기 누가 안 훔쳐가겠지? 오, 어, 깜짝이야. 어디야? 아, 서커스장 내 거다. 나와라. 오케이. 의자 같은데 이거? 오케이. 와, 여기 템 진짜 많은데요? 와, 얘 여기만 해도 엄청 파밍 잘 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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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로 와야겠다 이제 앞으로. 무슨 시장 분위기로 이렇게 해놨는데. 자, 안에 들어가 볼까요? 자, 여기입니다. 오, 야, 이게 서커스장이야? 우와, 이거 뭐야? 야, 무슨 보, 보급이야? 와, 뭐 먹었냐? 아, 왜 이래? 와, 야, 무슨, 어, 어 뭐야 이거? 뭐야? 선물이, 어, 뭐야? 짜잔! 오! 어? 아, 총주네. 뭐야, 똑같은 건데? 뭐야, 뭐 보급 같은 거 주는 줄 알았더니. 어, 사다리, 사다리 한번 타볼까요? 사다리? 오, 타신다, 타신다. 올라가신다. 오, 여기 또, 또 있어. 이렇게 올라가고요. 오, 요렇게. 오, 다 보이네. 다음부터 파밍은 여길로 와야겠다. 와, 여기 템이 진짜 많아요. 다른 건 몰라도, 와, 여기 그냥 여기서 내리면은 풀 파밍 다 하겠는데, 바로 시작하자마자. 여기 이렇게 이거랑 아까 눈 지역 이렇게 두 개가 추가된 거고요. 다른 거는 뭐 별다르게 없는 것 같아요. 되게 좁은 지역인데 어, 근데 되게 뜬금없이 있어요. 서커스장이 뜬금없긴 한데 원래는 도로가 있었나봐. 자, 이제 일 등을 하러 갑시다. 이렇게 죽으시오.
잘못 건드렸어 임마. 오! 오! 야, 미안해 미안해. 왜 이렇게 아파 씨. 아, 방금 나 손에 잡고 싶은데. 기분 나쁜데. 살려주러 갔다. 아, 정말 번거롭게 하는구만 정말. 어? 아, 또 멀리서도 죽었네. 살려드림. 보자. 어디 있냐? 어, 뭐야? 몇 명 있는데? 뭐야 이거? 뭐지? 여기 어딘가 약간 금방 있을 건데. 나한테 스나로 쏘던 놈? 어딨어? 저기 불난 헬기 하나 있고 아무도 안 보이네. 어? 뭐야? 한번 찍어볼까?
너니?
어? 바로 여기 한 명 있는데? 저기 있다. 오케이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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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! 야, 이걸 이거 뭐야 이거? 총 계속 나가냐 왜? 총 계속 나가냐 이거? 아, 나 진짜. 아, 피 채우고 싸울걸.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다. 너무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다. 아이, 졌네 졌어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새로 생긴 지역과 설원 지역으로 변형된 원자력 발전소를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. 어, 확실히 지속적으로 되게 업데이트 많이 해주는 것 같죠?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배틀로얄 맵이 하나 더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배그의 배틀로얄이 재밌는 이유는 맵을 골라가면서 할 수 있는 재미거든요. 콜옵도 배틀로얄 요즘에 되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걸로 아는데 콜옵에서도 좀 새로운 맵이 나와주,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쨌든 오늘 콜옵 모바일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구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